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사과피자 레시피 소개해드리고 사과 공동구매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선 사과를 반으로 잘라 씨를 제거하고 적당한 두께로 썰어주세요. 그 다음 계란 3개, 소금 약간 넣고 섞어주시면 됩니다. 식용유 두른 다음 계란물 부어주세요. 불세기는 중약불입니다. 파프리카, 옥수수 통조림, 치즈를 올려줍니다. 햄, 볶은 양파 등 원하는 토핑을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뚜껑 덮고 익혀주세요. 마지막에 파슬리가루 뿌리면 사과피자 완성됩니다. 달달한 사과와 계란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꿀에 찍어 드셔도 맛있어요. 이번에는 오프로 농산물의 프리미엄 부사사과 소개해 드릴게요. 부사사과는 당도가 높고 산도가 적당하여 호불호가 강하지 않은 국민사과입니다. 후숙 시 산도는 줄어들고 당도가 올라가 더욱 달콤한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프로 농산물은 국내 최대 규모 농산물 시장 가락시장에서 매일 새벽 가장 좋은 품질의 농산물을 공수하여 배송해드립니다. 오프로 농산물 부사사과는 경북 안동에서 재배한 22년 핵부사사과로 과육이 단단하고 식감이 아삭합니다. 새콤달콤하고 과즙이 풍부하며 저장성이 뛰어나 한겨울에도 맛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오프로 농산물 부사사과를 저렴한 가격으로 공동구매합니다. 3kg에 30,800원, 5kg에 50,800원, 8kg는 75,800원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정상가보다 3,000원씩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무료 배송이고 제주 4,000원, 도서산간 지역 5,000원 추가됩니다. 공동구매 기간은 다음과 같이 5일간이고 배송일은 공동구매 기간 내 오전 주문건 다음날 출고되고 출고일 기준 평일 2일에서 5일 내에 도착합니다.
오프로 농산물의 프리미엄 부사사과는 국민사과라고 불릴 만큼 사랑받는 사과입니다. 한겨울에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부사사과를 오프로 농산물에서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